작년에도 그 주요 쟁점에서 거의 벗어나지 않고 시험에 다 나왔기 때문에 그것만 잘 열심히 공부하시고 암기하시면은 시험을 대비하는 데는 어려울 게 없으니까. 지금 파이널의 목적은 내용을 설명하려고 하는 게 아니고 암기하려는 게 목적이니까 여러분도 같이 따라서 저랑 암기하셔야 되고, 제가 이제 판례 이제 주요 내용들에서 핵심 문구를 정리를 해드릴 거고 그 문구를 암기하는데 주력을 하시면 되겠어요. 그리고 판례 중에서 사례로 나올 거, 기록에 나올 거 구분해서 설명드리고 객관식용은 객관식용대로 암기하시고 그렇게 해서 <clears throat> 파이널 강의를 통해서 지금까지 공부하셨던 것들을 명확하게 하고 암기하는 데 중점을 두시는 겁니다. 아시겠죠? 파이널에서 뭐 새로운 쟁점을 공부하겠다 이런 생각은 버리셔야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21번으로 가서요. 21번은 뭐 유명한 뭐 기록형 쟁점이기도 하고 사례로도 나올 수 있는 내용이죠. 음주 측정 거부죄는 무조건 시험의 대상입니다. 기록형에서. 그래서 늘 출제가 될 수 있다는 생각을 가지고 대비하고 있어야 되는 게 음주 측정 거부죄예요. 기록형의 아주 유력한 쟁점이죠. 조문, 그래서 148조의 2에 제1항 2호에서 말하는 측정에 응하지 아니하는 경우 개념 정도는 꼭 암기하고 계셔야 되고요. 술에 취한 상태에 있다고 인정할 만한 상당한 이유가 있는 운전자가 측정에 응할 의사가 없음이 객관적으로 명백하다고 인정되는 때, 여기에 이제 해당되고요. 여기에서 이제 주로 시험의 대상은 술에 취한 상태에 있다고 인정할 만한 상당한 이유가 없는 케이스가 무죄가 되는 대표적인 케이스들입니다. 무슨인지 아시죠? 그래서 얘를 봤을 때 술은 마시긴 마셨지만 당시의 상황으로 봤을 때 술에 취했다고 볼 만한, 술에 취해서 운전했다고 볼 만한 상당한 이유가 없는 경우로 무죄가 되는 경우가 많고요. 실제 요 판례 사안도 그래서 무죄가 된 사례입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에 보면 음주 감지기를 거부하는 것도 음주 측정 거부에는 해당돼요. 해당된다라는 내용이지만 대부분 상당한 이유가 있는지가 주요 쟁점이 된다. 요것만 기억하시고 기록에서 그 부분을 잘 확인하셔야겠습니다. 22번 객관식용이죠. 상습절도 중대범죄 해당한답니다. 왜냐하면 단순절도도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요. 상습절도는 당연히 중대범죄에 포함된다. 23번 요것도 이제 객관식용으로만 기억하시면 되는데요. 국제운전면허증 판례죠. 그래서 국제운전면허증 동그라미 치시고요. 객관식에서 찾으실 부분은 적법한 입국 심사 절차를 거치지 아니하고 이 문구만 찾으시면 됩니다. 적법한 입국 절차를 거치지 아니한 상태에서는 국제운전면허증이라는 운전을 허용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맨 밑에 예외적으로 허용하는 국제운전면허증 운전을 한 경우 해당한다 볼 수 없다. 아시겠죠? 적법한 입국 절차를 거치지 않은 경우 무면허 운전이라는 뜻입니다. 무면허 운전이다.
그래서 그거 기억하시고요. 뭐 사례나 뭐 기록으로 변형돼서 나올 가능성은 있습니다. 24번입니다. 뭐 유명한 쟁점이죠. 도로가 아닌 아파트 단지 내, 아파트 단지 내의 지하 주차장에서 운전면허 없이 운전한 경우 무면허 운전이 아니죠. 그래서 도로가 아니면 무면허 운전이 아니다. 유명한 기록형 사례 쟁점이죠. 그래서 요거는 제가 시험에 나오게 되면 꼭 써야 되는 조문을 말씀드렸어요. 맨 첫째 줄에 있는 2조 26호입니다. 아시겠죠? 이 조문을 못 찾으면 답을 안 쓴 거 같게 됩니다. 그래서 2조 26호 요거를 조문을 찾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거기에서의 이제 운전과 관련돼서 도로의 개념 넷째 줄에 2조 1호에서 정한 도로의 개념 나와 있죠. 그 도로라고 하는 것은 맨 밑에서 셋째 줄, 1번의 맨 밑에 셋째 줄, 공공성 있는 장소가 아니라 특정인이나 그와 관련된 용건이 있는 사람만 사용할 수 있고 자체적으로 관리되는 곳이라면 도로가 아닙니다. 그렇죠? 그래서 특정인, 그 다음에 자체적으로 관리, 요게 핵심 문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거 기억하시면 되고요. 음주운전 무죄, 그 다음에 아니죠. 무면허 운전 무죄, 음주운전 유죄 이렇게 된다 그랬죠. 무면허 운전과 음주운전은 무슨 경합? 두 개를 다 하면 상상적 경합이죠. 상상적 경합이기 때문에 일부가 무죄가 됐을 때에 대한 쟁점으로 나올 수 있다는 거예요. 사례에서. 그래서 무면허, 음주. 그런데 요거는 유죄, 요거는 무죄. 그런데 요게 상상적 경합이니까 일죄. 일죄니까 주문을 하나만 쓰고 요것만 주문에 쓰고 무죄는 이유에다가만 쓰고. 그래서 주문이 이렇게 나오죠. 징역 6월에 처한다. 그러니까 일부 상소가 안 되죠. 무죄 부분 항소하면 요것도 올라가고 요거 항소하면 요것도 올라가고. 이래서 일부 상소가 안 되는 상소 불가분 쟁점으로 사례를 만들어서 나올 수 있는 쟁점입니다. 그래서 요 점 기억을 해두시라고 말씀드렸던 거.